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아이돌에 관한 최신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흥분되시죠? 지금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최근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박지현과 서현에 대한 소식을 조금 더 자세히 다뤄보고자 합니다. 과연 이들의 관계는 무엇일까요? 팬들이 궁금해하는 이야기를 지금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논란의 중심에 있는 사건은 한 주민의 목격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주민은 같은 아파트 단지 내에서 박지현이 서현의 집 앞에 나타난 것을 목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주민의 증언에 따르면 박지현은 정동원의 콘서트를 관람한 직후 서현이 거주하는 아파트로 들어간 것으로 보였다고 합니다. 이 목격담은 팬들 사이에서 급속도로 퍼지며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다양한 추측을 낳았습니다. 그러나 박지현의 소속사 측은 즉각적으로 공식 입장을 밝히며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오해라고 설명했습니다. 소속사에 따르면 박지현은 해당 아파트에 사는 또 다른 친구를 방문하려던 중 착오로 서현의 집 초인종을 누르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서현과 박지현은 서로를 보고 당황했지만 박지현은 곧바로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정중히 사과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와 같은 해명을 들은 일부 팬들은 소속사의 공식 입장을 믿으며 사건이 단순한 우연이라고 받아들이는 반면 여전히 의구심을 품고 있는 팬들도 적지 않습니다. 특히 같은 주민이 다음날 아침 박지현이 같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모습을 목격했다는 추가 증언은 논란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이에 대해 박지현의 소속사는 박지현이 정동원 콘서트 후 해당 아파트에서 친구들과 만나 잠시 이야기를 나눈 후 자리를 떠났으며 서현과 사적으로 교류한 적이 없으며 이번 일은 완전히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서현 측 역시 박지현은 인사 정도만 나눈 적이 있으며 이번 사건은 단순히 우연한 해프닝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러한 해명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이 우연히 같은 아파트에서 만난 것이 과연 가능한 일인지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오가고 있습니다. 한편 일부 팬들은 두 사람이 우연이라도 만날 수 있었다는 사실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연예계에서 서로 응원하는 좋은 선후배의 관계로 남기를 바란다는 메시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한편 박지현은 논란 속에서도 자신의 음악 활동에 집중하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여러 브랜드와의 광고 촬영을 마쳤으며 곧 발매될 새 앨범 작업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또한 정동원의 콘서트에서도 깜짝 등장하며 팬들에게 뜻깊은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서현 역시 최근 드라마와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자신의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인터뷰를 통해 현재 연기에 집중하고 있으며 팬들에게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박지현은 친구에게 정확한 주소를 물어보고 친구 집을 찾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는 어젯밤 친구와 오랜만에 만나 술을 마시며 담소를 나눴고 그곳에서 하룻밤을 보내며 추억을 쌓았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해프닝은 주변 주민들 사이에서 오해를 불러일으키며 예상치 못한 혼란을 야기했습니다. 소속사는 이에 대해 완전히 해프닝으로 발생한 일이라며 다시 한번 공식 해명을 내놓았습니다. 한편 겨울이 본격적으로 다가오면서 패션 업계에서도 다양한 스타일의 겨울 아우터를 선보이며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려는 움직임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겸비한 다운 재킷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패션 전문 브랜드 벨메이드는 이번 시즌 새로운 기능성 아우터 시리즈를 출시하며 고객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웰메이드가 선보인 21FW 아우터 시리즈는 탈부착 가능한 바람막이 내피가 포함된 detachable 스타일이 특징입니다. 실내에서는 내피를 분리해 가볍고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으며 야외에서는 내피를 부착해 한겨울의 강추위에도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년 남성들의 활동성을 고려해 설계된 이 다운 재킷은 중기장 디자인으로 운전 시에도 불편함 없이 착용이 가능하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웰메이드의 이번 시즌 제품들은 프리미엄 덕다운의 솜털과 깃털을 80대 20 비율로 채워 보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남성 폭스퍼 사파리 다운은 바람막이 내피와 후드를 탈부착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활용도를 더욱 높였습니다. 이 제품은 특히 박지현이 21W 캠페인 영상에서 착용해 더욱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해당 캠페인에서 다양한 겨울 아우터를 스타일리시하게 소화하며 중년 남성부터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는 폭넓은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이로 인해 해당 제품들은 출시와 동시에 소비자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며 빠른 속도로 품절 사태를 빚고 있습니다. 브랜드 관계자는 박지현 씨의 긍정적이고 따뜻한 이미지가 이번 아우터 캠페인에 완벽히 부합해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다 고 전했습니다. 박지현은 최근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이러한 광고 촬영뿐만 아니라 새 앨범 준비, 다양한 방송 출연 등을 소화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그는 공식 팬카페를 통해 팬들에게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올 겨울도 건강하게 보내세요. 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박지현이 착용한 아우터는 단순히 보온성을 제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세련된 디자인과 다재다능한 스타일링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영상 속에서 선보인 양털 바람막이 착탈 코트는 부드러운 피치 가공 소재와 양털 패치 디테일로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습니다. 박지현의 스타일링은 니트와 청바지의 조화를 통해 캐주얼하면서도 활동적인 룩을 연출해 많은 팬들에게 패션 영감을 주었습니다. 디자인의 세심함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착탈 가능한 니틀리 바람막이를 포함한 변형 다운 사파리는 비즈니스와 캐주얼 룩을 넘나들며 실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덕다운 충전재를 사용해 보온성을 강화하면서도 가벼운 착용감을 제공해 겨울철 외출 아우터로 안성맞춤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이러한 특징들은 패션과 실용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현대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이끄는 캠페인의 성공은 단순히 품질의 매력에 기인하지 않습니다. 그의 긍정적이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가 브랜드의 메시지와 완벽히 어우러지며 소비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브랜드 관계자는 박지현 씨는 모든 연령대를 아우르는 친근한 매력을 가지고 있어 브랜드 이미지 제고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 패션 라이프스타일 전반에 걸쳐 확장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성공적인 캠페인 뒤에는 박지현의 진정성 있는 태도와 팬들과의 깊은 소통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는 촬영 현장에서 스태프들과의 협력을 중시하며 각 의상에 담긴 메시지와 스타일링 의도를 정확히 이해하려는 노력을 보였습니다. 또한 팬들에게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렇게 멋진 캠페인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올 겨울도 건강히 보내세요. 고 전하며 자신의 소감을 전했습니다. 박지현의 이러한 태도는 그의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의 성공적인 협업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는 새로운 앨범 작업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다가올 콘서트 준비에도 열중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겨울 그의 다채로운 활동이 어떻게 펼쳐질지 많은 팬들과 관계자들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영역을 넘어 다양한 장르와 분야에서 새로운 길을 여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패션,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